피고들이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내가 헤어지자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마치 본인이 헤어진 것처럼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헤어지자고 했는데 저 사람이 계속 잡아가지고 내가 못 헤어진 거예요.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, 근데 사실은 이거 내용 다 보면 밀당이에요. 제3자들이 보기에는. 피고의 입장에서 너가 계속 혼인생활을 유지하고 있고 나 너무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. 이제 헤어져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자체가 사실은 어떤 한 측면에서 봤을 때 이혼을 종용하는 거잖아요. 만약에 혼인생활 유지 안 하면은 만날 건데 계속 너가 혼인생활을 유지하니까 헤어져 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또 잡으면 혹은 상대방이 나는 그렇게 안 되겠다 라고 하면 너무 쉽게 다시 화해를 해요. 연인 관계에서 한쪽이 헤어지자면 헤어지는 거지. 연인 관계에서 상대방이 잡아서 못 헤어졌다, 이게 성립이 안 되잖아요. 말이 안 맞잖아요. 법률혼이라서 재판상 이혼 사유가 없는데 한쪽만이 이혼을 원한다 라고 하면은 이혼이 안 되겠죠. 근데 연인 관계는 한쪽이 이별 통보를 하면 그건 이별이잖아요. 그런데 내가 헤어지자고 했으나 저쪽이 헤어지자는 거를 잡아가지고 못 헤어졌다? 이 말, 이게 어떻게 들리느냐? 그저 밀당으로 들립니다. 그리고 이혼을 오히려 종용한 것으로도 비춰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주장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본인의 상황을 설명하는 피고들이 되게 많아요. 이 내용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내 남자친구가 있는데 바람피다가 걸렸어요. 근데 뭐 이야기를 해보니까 둘이 관계를 정리했대요. 그래서 계속 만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어느 날 연락이 안 돼요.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물어보니까 잠깐 만났던 걔랑 밥을 먹고 왔대요. 그래서 내가 아니 어떻게 지난번에 헤어졌다고 했는데 밥을 먹고 올 수가 있어 라고 따졌더니 아니 아무 짓도 안 했어. 밥만 먹고 왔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여러분 이 상황이 용서가 됩니까? 이 남자가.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안 받으세요? 괜찮으세요? 그렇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헤어지려고 했다. 그런데 계속 연락만 한 것뿐이다. 헤어졌다. 근데 커피를 한 잔 마셨을 뿐이다. 이런 것들이 한편으로는 다 변명처럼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.